일단은 이 홀로 토모그래피라는 기술을 이제 3D 장비를 만드는 회사입니다. 쉽게 말하면은 좀 살아있는 세포를 건드리지 않고도 3차원으로 들여다볼 수 있는 기술을 개발을 합니다. 병원에서 이제 CT를 찍듯이 이제 실험실에서 세포를 CT 찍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 기술은 살아있는 상태 그대로 좀 볼 수 있어서 혁신적이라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자, 사업 구조를 좀 보면은요, 홀로그래피 장비를 판매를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뭐 소프트웨어라든지 뭐 그 다음에 요 소프트웨어도 이제 토모 소프트웨어도 AI 기반으로 이제 5년간 반복 매출이 좀 발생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리고 현재 매출의 이제 98%는 다 바이오 쪽에서 나온다 보시면 돼요. 이 비바이오 쪽은 이제 3D 검사 장비, 반도체 디스플레이, 배터리 검사에 활용이 되는 그런 검사 장비를 만들고 있고요. 5년 내 전체 매출의 이제 50% 이상으로 확대를 좀 시킨다라고 합니다. 근데 이제 반도체 업황이나 디스플레이나 배터리 업황, 뭐 다들 좋은 거는 아시죠? 앞으로. 그래서 뭐 요것도 뭐 가능성은 있어 보인다 앞으로. 그렇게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